안녕하세요, 심밧다입니다. 아, 어제 포항에 어, 유- 영국인 친구인 조던을 만나서 술을 많이 마셨어요. <laughs> 조던은 어, 되게 유명한 틱토커인데 어, 저보다 어린 친구인데 당연히 영어는 잘할 것이고 베트남어를 구십 퍼센트까지 구사를 해요. 와, 그래서 어제 정말 <laughs> 즐거웠습니다. 유케이 드릴도 알려주고. This is Korean U K drill. Do, do you know 손흥민 하니까 손흥민 갑자기 fuck 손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지 하니까 아, 멜, because 예, 맨체스터 출신 쪽이라서 박지성 선수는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제는 서쪽으로 갔으니까 이번엔 동쪽으로 가서 어, 무이네에서 유명한 사막이랑 그런 것들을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화이트 샌드에 도착을 했고요. 와, 근데 저 풍력 저게 더 이뻐요. <laughs> 입장료는 일 인당 만 오천 동입니다.
Oh, very big.
와, 한 번 탑승하는데 오만 동이에요.
Oh my god.
저희는 사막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프를 타면 이동은 편한데 일 인당 삼십만 동이거든요. 그러면 제가 머물고 있는 호텔에서 두 번 잘 수 있고 두 명 치면 네 명, 네 번 잘 수 있으니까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지프 타고 가는 사람들이 좀 부럽긴 한데 이제 이십 분밖에 못 타고 이렇게 사막을 걸어보는 것도 추억인 것 같아요. 경험이고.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렇게 덥지는 않아요. 모래바람이 장난이 아니라서 잠깐 그늘에서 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지프 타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laughs> 이거 만 오천 원 아끼다가 제가 먼저 죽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적어도 이온 음료라도 꼭 챙겨서 가세요. 안 그러면 진짜 여기서 사라지면 못 찾습니다. 지금 모래가 입이랑 눈이랑 다 들어갔어요. 이제 와서 좀 돌아가는 것도 모르겠어요. 어떡하지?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없어요. 돌아가고 싶은데. 출구가 어디 있어요?
Me too. Ơ, don't have. Little, little.
제가 세 번 말하나요? <laughs> 지프 타세요.
Vietnamese, Vietnamese.
부럽다. 드디어 드디어 찾았습니다. 지프를 못 타실 거면 최소한 마스크라도 꼭 쓰고 오세요. 어? 저기 두바이 사람들이랑 낙타가 있어요. 뭐지 이건?
Trăm nghìn một người đó nè. Dạ, dạ, dạ vẫn ngồi lên.
ngồi lên Oh my god.
Ờ đúng rồi, đúng rồi. Rồi đi nha. À, mình dắt. Nắm, nắm vô đây à? Ờ,
와, 여기 진짜 경치가 미친 것 같아요. 여기 중간에 들린 레드 사막이라는 곳인데 애들이 겁이 많네요. 뭐 여기는 생각보다 좀 작아요. 볼 게 없네요.
저는 지금 사막에서 반곡락을 먹고 있습니다.
Bột bánh bột lọc.
<laughs> 이만 동이고요. 와, 사막에서 먹는 local food 매력 있어요. 저는 붉은 모래 사막에 왔고요. 사실 모래가 붉은색은 아닌데 왜 붉은 모래 사막인지 모르겠네요. 여긴 좀 작아요. 한쪽은 사막이고 한쪽은 바다가 있습니다. 미친 것 같아요. 하얀 사막은 그 sandstorm도 많이 불고 엄청 덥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프를 이용 안 하고 될 정도로 좀 작고요. 와, 그리고 안 덥고 sandstorm도 안 불어요. 선글라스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드디어 썰매 타는 곳에 왔어요. 이거 하려고 왔지. 오만동에 자유이용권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탈라고요? 이거 탈러 왔으니까. 지금 여기도 엄청 높은데 중급자라고 지금 상급자 코스로 가고 있습니다. 와, 죽을 것 같은데. 여기 근데 내려오면 절대 못 올라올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제 다음 레벨로 넘어갑니다. 여기는 진짜 이 영상이 마지막이 될 수가 있어요. 아, 내려가는 건 진짜 재밌는데 이게 올라오면 그날 하루 여행이 끝나요. 화이트 샌드가 보기에는 좀 더 아름답고 하지만 입장료도 있고 하고, 여기 붉은 모래 사막은 입장료도 없고요. 오토바이 주차비도 안 받았어요. 그냥 썰매값만 두 명이서 오만 동, 그게 끝이고, 여기가 훨씬 재밌고 훨씬 안 덥고 좋아요.
저도 요정의 샘물에 왔고요. 일만동에 주차를 할 수 있고 이제 여기는 맨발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생각보다 별로인가 봐요. 현지인들이 지금 막 왜 사진이랑 다르냐고 별로다 이러고 나가네요. 어, 일단 시작은 너무 좋아요. 저는, 저는 이런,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자연, 로컬스러움, 시원함. 와, 미쳤다. 약간 한국의 남한산성 비슷하고, 어, 근데 색다르네요. 일단 저는 너무 좋아요. 나. 이게 아마 무이네 그랜드 캐니언 같아요. 오늘 날씨가 되게 더운 편인데 여기는 그늘 안으로 계속 다닐 수가 있어서 그렇게 덥지가 않아요. 여기가 메인인 것 같아요. 여, 여기가 메인인 것 같아요. 웅장하네요. 생각보다 엄청 크고 길어요. 거기다 가격도 뭐 약간 주차비만 내는 형식이니까 돈 안 아까운 것 같아요. 해피푸? 이만동의 행복입니다. 아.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